안녕하세요. 하루를 여는 하늘의 귀한 양식 만나방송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11월 19번째 날 아침 성도님들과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절 2절의 말씀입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항상 바울은 자기와 자기와 함께하는 일행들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도 부탁했는데 후서에서도 그가 뭐라고 부탁을 했냐면요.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예수님의 말씀이 계속해서 퍼져나가기를 기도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복음을 증거하는 거, 말씀을 가르치는 거, 설교하는 것을 위해서 항상 기도해야 됩니다. 매주 똑같은 목사님이 강단에 서지만 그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항상 은혜 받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은 항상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일을 예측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은 항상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말씀으로 은혜 받고 내일도 말씀으로 은혜 받고 계속해서 말씀에 은혜 받을 때 우리가 평안을 유지하고 살 수가 있습니다. 특히 예수 믿는 믿음, 부활의 영광 가운데 하늘나라 갈 수 있는 믿음 어떻게 지킵니까? 계속 모이고 예배하고 말씀에 은혜 받을 때 일평생 예수 믿는 믿음 지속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신의 믿음을 위해서도 그렇고요. 우리가 초청하고 인도해서 같이 함께하는 구원받아야 될 영혼을 위해서도 이 말씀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요청한 기도 우리가 계속하여서 나도 은혜 받고 내 가족도 은혜 받고 이 땅에 구원받아야 될 영혼들도 언젠간 성령께서 감동하셔서 나와 같이 교회 가서 예배할 테니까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알고 은혜 받아 예수님 영접해서 구원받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또 선교사님들이 계속 복음을 전하고 있죠. 그래서 말씀을 전하는 분 위해서 계속 영혼 구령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는 분 위해서 우리가 계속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또 두 번째 기도를 부탁한 것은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라고 했습니다. 어디 가든지 악한 사람이 있습니다. 훼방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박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지켜주시옵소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기도가 필요합니다. 지금도 시험 들게 하는 마귀는 쉬지 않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회자와 교회 직분자들을 위해서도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고, 훼방하는 영들 떠나가게 해달라고, 방해하는 자들 떠나가고 거룩한 영들을 보내주시고 돕는 사람들 보내주시고 돕는 일꾼들도 보내주시고 돕는 물질도 보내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보면요, 정말 하나님의 일을 협력하는 사람이 있고 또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2장 끝절에 보면 믿음은 모든 사람들의 것이 아니니라 라고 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믿음이 좋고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 일을 기뻐하고 주님 뜻대로 순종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교회에 같이 다니지만 누군가를 시기하고 질투하고 하나님 일 열심히 하려고 할 때 훼방하거나 끌어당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교회 바깥에서는 말할 것도 없고 교회 안에서도 이런 사람들이 있으니까요. 우리가 항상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특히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분을 위해서 집중적으로 계속 기도해야 됩니다. 방해하는 것들 제거해 주시고 훼방꾼들 없애주시고 하나님이 계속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기름 부어 주셔서 능력의 말씀이, 복음이 계속해서 전파되고 확산돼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귀한 역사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울은 서신을 보낼 때마다 연약하고 또 부족함이 많은 교인들이지만 항상 그들에게 기도를 부탁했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에서도 주의 말씀이 계속해서 퍼져나가기를 기도 부탁했고 또 방해하는 자들에게서 건져달라고 악한 자들에게서 보호해달라고 기도 부탁을 했습니다. 우리가 목회하시는 목회자들, 설교하고 또 말씀을 가르치는 분들 위해서 계속 기도하여서 우리의 믿음이 굳건해지는 것과 동시에 그 말씀을 통하여서 설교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은혜 받고 구원받고 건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